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해커스 중국어에서 기초 중국어와 HSK 4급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오민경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중국어 기초를 20일 만에 완성할 수 있는 해커스 자동발사 중국어 첫걸음 1탄 교재 및 동영상 강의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중국어를 학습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수업을 진행하면서 상당수 많은 학우님을 보게 됩니다. 막연하게 중국어의 발음, 성조 및 구조를 학습했기 때문에 향후 중국어 자격증 시험 준비 과정과 말하기 영역에서 단순한 암기 형태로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지만 중국어 공부는 항상 어렵다라는 생각으로 중도에 포기하는 학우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중국어 학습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첫 시작을 어떤 교재를 활용하여 누구에게 배우냐입니다. 해커스 중국어 연구소에서 다년간의 노하우로 연구 분석하여 출간한 해커스 자동발사 중국어 첫걸음 1탄에서는 어렵다는 중국어의 발음도 독창적인 한글 독음법으로 중국인이 내는 소리를 그대로 발음할 수 있도록 제시함으로써 중국어를 처음 시작하는 학우님들께서는 중국어의 발음을 좀 더 쉽고 효과적으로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어의 성조와 문장을 재미있게 익힐 수 있도록 신나는 발음 chant 버전과 중국인이 실제 나누는 실전회화 드라마 버전 mp3 등 기존에는 없었던 다양한 음원 파일을 활용하여 자연스럽게 입이 트이고 자동 발사할 수 있는 다양한 연습 방법을 제공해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10년 이상의 기초 중국어 강의 경력을 가지고 있는 저는 한국인이 중국어를 배울 때 어려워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다년간의 강의 노하우로 해커스 중국어에서는 중국어의 기초부터 더 나아가 HSK 4급까지 단기간에 합격이 가능합니다. 중국어가 참 쉬워지는 해커스 자동발사 중국어 첫걸음 1탄만의 매력 포인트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재미있는 캐릭터와 실생활의 스토리로 이루어진 실전 회화로 말문트기. 중국어 학습에 있어 가장 중요한 발음과 성조를 실전 회화에서 리듬을 타면서 익힐 수 있도록 듣고 따라하기 mp3 및 중국인이 말하는 속도와 똑같이 말하고 들을 수 있도록 실전 회화 드라마 mp3 버전까지 활용하여 집중적으로 자동발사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꼭 필요한 기초 어법으로 내공 쌓고 확장 표현으로 중국어 자동 발사하기. 해커스 중국어에서는 자동발사 중국어 첫걸음 1탄 이 한 권으로 말하기, 어법, 쓰기까지 전 영역의 기본을 닦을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자세하고 쉬운 어법 설명과 예문으로 중국어의 원리를 더욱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확장 표현에서 통 문장으로 계속 읽다 보면 단어와 문장이 저절로 외워져 회화와 쓰기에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다양한 연습 문제로 실력 다지기 및 간체자 쓰기 연습. 기초에서부터 HSK 3급과 4급의 비슷한 유형의 연습 문제를 풀다 보면 HSK 시험 준비에 익숙해질 수 있고 주요 핵심 단어의 간체자 연습을 통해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간체자의 정확한 획순을 익힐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바로 쓰는 왕초보 여행 중국어. 진정한 중국어를 통하기 위해 단지 여행 표현만 달달달 외우는 것이 아니라 문화까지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중국 문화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국어는 영어와 달리 우리가 접하고 학습한 시간이 현저하게 짧습니다. 그리고 중국어만의 특징을 정확하게 파악하여 학습해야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단기간에 중국어를 마스터하고자 목표를 세우신 학우님께서는 먼저 하루에 꼭 30분에서 1시간은 중국어 공부에 투자해 보십시오. 단지 눈으로 보는 강의가 아니라 통 문장을 반복하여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입에서 자동 발사할 수 있도록 반드시 큰 소리로 리듬을 타면서 읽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중국어 말문트기 워크북을 활용하여 데이 1에서 데이 20에서의 핵심 문장은 병음 보고 읽기, 한자만 보고 읽기, 한글 보고 연상하여 중국어 자동 발사하기. 이처럼 세 단계로 반드시 암기해 보십시오. 앞서 입을 떼어 말하기 연습을 했다면 마지막으로 연습 문제와 간체자 쓰기를 통해서 다양한 문제 적용과 쓰기 훈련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강의를 하면서 제일 감동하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을 통해서 중국어가 참 좋아졌어요. 이 말이 저에게는 최고의 찬사인 것 같습니다. 해커스 자동발사 중국어 첫걸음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중국어와 좋아지고 재밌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